미래가 있어 언제나 가슴 뛰게 하던 곳 꿈이 있어 늘 설레게 하던 곳 나는 지금 만나러 갑니다. 이 친구는 모릅니다. 미래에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. 하지만 이 친구는 압니다. 자신이 지금 무엇을 원하는지. 그럼 조형예술대학에서는 뭘할수 있어요? 조형예술대학은 순수 미술은 물론이고 영상 촬영, 편집들도 가능해서 이번 프로젝트를 기록하고 남길 수 있습니다. 꿈을 향한 용기 배움을 향한 의지 이 모든 것들이 가능했던 곳 인천 가톨릭대학교 이거 안될것 같은데 우리 학교 특성을 살리면 좋을 것 같아 수도권 제일의 생명 문화 예술 특화대학 특성을 좀 살려보고 상상 속에 가둬두기엔 나의 열정이 너무나 컸던 시절 인천 가톨릭대학교가 없었으면 나한테는 불가능했을 도전이었지. 그리고 너는 몰랐겠지만 그 도전에는 네가 함께 했었어. 잘했다. 그랬어. <laughs> <수고했어. 웃음> 꿈을 향한 끊임없는 우리의 도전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곳 미래의 나와, 나와 멋지게 만나는, 만나는 곳 인천, 인천 가톨릭, 가톨릭 대학교. 대학교 지금, 지금 만나러, 만나러 가보실래요?